박래미 형 미안해.
저런.
야 이거 야! 야 이거 그거 있다. 야 이거 다리 빠지면 이거 그거 아! 아니야! 아! 자, 오늘 지티에이 파이브 레이스 사모장 카르마님께서 만들어주신 레이스입니다. 어, 당신의 운은 좋나요? 복불복 데스런이고요. 그러니까 레이스 플러스 어, 데스런 플러스 복불복입니다. 요 오늘 슬레이트는 영석이 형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야.
야 레스토랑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레스터 레스터랑 트레버랑 야, 야 이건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끝에 와봐, 모장이 형.
야, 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걸어? 야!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어디가? 어, 어디가?
어 어디가? 야 어디가?
어?
야, 안 돼.
어디가? 어디가?
안돼, 야 구하러 가!
영석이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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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 나 영상
아!
Where does it hurt?
가만 가만히 있잖아.
우리 떨어진 퓨마는 잘 살아있어요.
닥쳐, 난 간다.
어? 이거 빨리 가야 되네.
근데 복불복이야.
어 근데
아, 근데 모장 눈치 없이 먼저 달려갔네. 아,
아, 저 혼자
아니죠?
잡아주세요.
혼자서만 빨리 가네.
내가 먼저 가서 죽여버린다 너.
박래미 형 미안해.
저런.
야 이거 야! 야 이거 그거 있다. 야 이거 다리 빠지면 이거 그거 아! 아니야! 아! 대가리부터 빠지냐. 아! 아!
<laughs> 어, 빨리 와, 사람 필요해. <laughs> 사람 필요해.
아 순서대로 가. 야 니가 니가 일 번이잖아.
아, 아니야, 나 이십육 번 하려 그랬어.
마지막에 바꿨잖아. 내가 십육 번이야. 너가 일 번이니까 빨리 가.
아, 아.
오징어 아웃.
오징어 아웃. 오징어 아웃.
어?
먼저 가서 다 죽여버려야지.
밀어!
아 뭐야 이거.
어, 어, 어!
내가 유일한 일 등이구만.
그거 알아? 저 아저씨도 강화유리 보는 법 몰라.
난 다 왔다.
그렇게 욕심을 부리니까 죽으시는 거죠.
동땅동 떠시라솔파.
당연히 왼.
사모장 선택은 공평해야 해.
닥쳐. 공평하지 않는다. 왜냐면 이건 쭈꾸미 게임이기 때문이지.
아니, 게임이 쭈꾸미 게임이었다니.
어이 쭈꾸미!
저런 미친.
이래서 여러분들 데스런 플러스 레이스입니다. 데스런 레이스 복불복.
야, 이 미친놈아!
이제 없을 듯.
뭐가 없어?
하자고
뭐라고?
아, 이, 아니 아니 아니, 있어요 있어요.
했잖아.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아! 아, 여기 왜 가운데 뚫려있어!
아 박래미가 어, 죽겠네 팬이에요. 오징어 게임 창시자죠.
어, 이런 미친놈이?
아, 아닌가?
찌리찌리 당해놓고.
아니 전기 통구에.
뭐
어이 어이 어이, 나도 다시 돌아왔어 얘들아.
뭐야 찌질이 새끼.
예.
뭐 찌질이 새끼?
다시 가.
내가 가면 이영석이랑 기규 뒤진다 넌 둘 다.
내가 가면 사모장부터 죽인다.
나도.
하지만 못 가면 어떡할라 그래. 내가 먼저 가면 다시 뒤지는 거야.
그렇게 될까?
그럼.
내가 먼저 가게 생겼는데.
한 방에 훅 간다.
그럴 것 같지.
아, 우리 역사를 쓸 시간인데.
우우우.
어디 바보 소리가 나는구만. 아 진짜 찌리리.
썰렁님 컷. 중앙 강화열이 아니었는데.
<laughs> 어? 아 이거 안 된다.
응 안 되지. 응 개빡치죠? 나 다 왔죠? 잠깐만. 야 쟤 왜 날아? 야 쟤는 왜 날아? 잠깐만 잠깐만 박래마.
일로와 어디가? 너도 당해봐.
너도 당해봐.
너도 죽어봐.
탑승객 여러분.
아 예?
탑승객 여러분.
아, 나 왜 이래? 아,
선착순 한 명, 선착순 한 명. 안 타요?
아 지나갈게요.
안 타요?
아니 안 탄다고 지랄. 아 어쩌라는 거예요?
아 선착순 한 명 태워준다고.
아 저 금 양보할게요.
누구한테 양보하시겠어요?
어 저는 박래미요. 계정 귀속인 거 맞죠 쭈끼님?
아 그럼요. 어 이영석님께서 양도 받으셨습니다.
여기 잘못한 것 같아요. 이런 개찌끼.
사십육 번 공평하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공평하게 가야 합니다.
나는 과연
아 진짜.
벌처럼 날아서.
어.
어 뭐야? 야 잠깐만 왼쪽에 이상한 거 있어.
야 왼쪽에 뭐...
뭐야 뭐야 야수 뭐야?
뭐야 저것도 복불복이야. 우리 전부 다 오른쪽으로 갔던 거네.
어머.
벌처럼 날아서. 아!
네 손을 잡을게.
내 손 잡아줘야지.
오, 뭐야? 아, 네 다한증 때문에 잡기 싫어.
잡아줄게 형. 형 잡아줬어.
<laughs> 잡는 게 아니고 다리를 걸었는데. 공평하지가 않아요.
아, 저거 대박잖아. 사모장도 야수야. 공평하지 않아. 뭐가 나오나 봐봐.
음, 아무튼 나는 이거, 응, 너 이렇게 걷는 거, 응, 난 이렇게 가는 거.
어, 피할 수 있어?
아, 잠깐만.
빨리 가세요.
아!
야, 대나무 헬리콥터 누구냐?
앞에 앞에.
아, 저기 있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기 메스껍지 않아?
아!
아! 아! 왜 나만?
나는 피하고 쟤만 죽었어. 박냄님 이걸 왜 못 오세요?
아,
이렇게 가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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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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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게나 말입니다.
그러게나 말입니다.
오, 씨. 저거는 그냥 직사에 맞으면.
야수도 뒤지네 그냥.
아, 사모.
잘 넣. 어?
너 쓰러지면 죽는 거야.
나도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
사람이야.
너 쓰러지면 죽는
오!
잠깐만.
거야.
아직 아직
쓰러지면 죽는 거야.
아직 아직.
쓰러지면 죽는 거라고.
난 살았는데 박냄님 불쌍? 다음 거 이제 아 여기 에이피씨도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음 근데?
꽝이었구나.
어?
아 꺼져. 나 먼저 간다.
부럽다.
너
아
좋겠다.
간다.
내가 뒤졌네.
아, 나도 뒤졌네.
그건 당신이었.
아!
뭐야 얘. 잘가.
아!
왜 꼬라봐?
이영석 넌 곧 뒤진다 여기서. 이영석 아웃.
새끼 몸빵 왜 이렇게 세? 개빡치게.
야수잖아.
가라.
저는 이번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안 좋은 건데.
뭐가 나오든 일단 당신은 뒤졌어요.
어떻게 죽일 건데? 못 죽이지 야수라.
아!
야수 새끼도 떨구면 죽지 않을까?
왼쪽 뭐 나옴?
오 잠깐만.
뭐야?
안녕하세요, 방금.
아, 이거 재밌네.
안녕하세요, 방배님.
뭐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가봐요 가봐요.
아이, 가세요.
아, 안 건들게 안 건들게 가. 안 건들게 가.
그랬어요.
일단 붙어.
저런.
하필 붙으신 게 폭탄이었네.
까지마.
한번 되셨네.
님들 왜 그렇게 가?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
형!
어?
뒤져버려라.
어?
아, 야수 뒤졌대요.
어? 어? 뭐라 했냐? 어, 아, 씨발, 뭐야?
로가?
<laughs> 육신 결국 뒤져버렸네.
형, 미안한데 지금 내가 여기서 출발해서 다시 저기 변신해가지고 형 치는 거? 일도 아니야.
영석이 형 빨리 사과드려.
가지 말아야 할
이미 삼 초는 다 지났다. 너가 보인다, 이미.
아니,
어, 이영석. 어, 이영석!
미안하오.
넌 이미 끝났어, 이 새끼야. 로열젤, 로열젤리 먹여줄게. 아이, 씨발, 아마맨.
저봐 병신아.
아, 아마맨.
아유,
오프닝 하자마자 엔딩이다.
빠바, 빠바바.
어? 전설량은 시민이에요. 아빌론이 아니라고요.
넌 쓰레기다. 이 쓰레기야. 어, 이걸로 안 쳐져, 근데.
아씨.
아니 미친놈아.
아이, 씨발, 이거 아무것도 안 돼.
어?
아이, 빌런이다.
아, I'm villain.
해주세요. 빌런이 쫓아와요.
아, 야, 잠자리가 한 마리 더 있어!
I'm villain.
아이언맨 찌질함의 끝을 보여주네. 이 더럽고 추접한.
케이사마.
더럽고.
박내미 빠르다. 점프. <laughs> 점프.
바보가 분명합니다.
맞습니다. 저 새끼는 바보입니다.
어우, 아! 어우, 아!
바보가 확실합니다.
아니, 야수면은 지능까지 <laughs> 야수가 되는 거야, 뭐야?
저 새끼 저거.
야, 강화유리 그냥 뚫고 지나가 버렸네.
야, 다이렉트로 꼬리 내버리는데 저 새끼.
아유, 어렵네 이게.
와, 빠르다.
저, 저 워머신으로 되고 싶습니다.
네, 난 이쪽으로 가야겠다.
좆됐네.
좋다.
어?
와,
너 뭔데?
다 대가리 박아.
야수다.
어이, 충성! 찌끼님, 아, 마음에 안 드시는 분 있습니까?
<laughs> 아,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지. 너
어차피 나도 차야. 너가 못 죽여.
나와.
오.
아!
뭐라 했냐?
어, 날라갔어, 뭐 봐.
난 그냥 가면 돼, 이 새끼야.
개빡치네.
치킨님, 저, 저,
아, 아니 저희는 왜, 우리는 왜 무슨 죄야?
인간 지나가.
감사합니다. 아니 뭐해?
음, 엄마, 아엄마.
시민이야. 야수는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인간 세상에 야수는
근데 그 전에 저를 죽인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부터 죽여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누굽니까?
네, 누구죠?
주황색이라고 바지에 검은색 티셔츠 입은 저는?
흰 바지가 아니라 흰 긴 바지입니다.
그래, 흰 긴 바지.
<laughs> 선생님 도와주세요!
빨려나? 빨려나라 했냐?
유감을 표합니다, 사모장님. 아, 수고하세요. 아, 그 인간으로 태어나서 그 어? 열심히 사시네.
그럼 너는 인간, 인간이 아니라는 소리야?
반인반수입니다.
우린 이미 끝났어요.
아, 입니다.
아.
야, 너 좀 귀엽다.
야, 야 자식아, 뭐 뭐 할 말 있어?
야, 너 필수손가락 타게 생겼다.
꺼져 이씨. 야, 웃던 새끼 어딨냐? 너냐? 너가 웃었지?
아니에요.
빡빡치니까 뒤져.
어?
아!
어, 뭐야, 박래민 왜 죽었냐? 야, 살았어.
어?
아, 박래민은 죽일 의도가 없었는데? <laughs> 아이고, 영성님 안녕하세요.
야, 새로운 바, 다리 만들어줄게. 박내마, 나와, 나와!
전쟁 났냐고 이씨.
씨!
박래민 어디 갔었어?
감사합니다.
잠깐 달콤한 꿈을 꾸었는걸.
아, 태워버린다고.
아이, 당연히, 어?
그래, 태운다고.
아,
어? 난 너만 태우고 간다. 어?
거기 있으니까 제가 못 가잖아요. 저 새끼 자꾸 앞에서 길 막아잖아.
와, 와, 어?
오,
이야사!
깡통맨이다, 깡통맨.
야, 이 녀석! 야, 아마이맨 뭐냐? 야, 너가 어쩔라고 엄마.
아, 짜릿.
아!
아이씨!
야, 영석이 비행기 간다.
오, 뭐 온다.
근데 크나큰 단점이 있어. 내가 비행기 운전을 좆도 못해.
비행기 운전을 못.
<laughs> 오른쪽, 오른쪽.
<laughs> 좆도 못해.
뭐하냐 병신아.
야, 씨, 왜 이렇게 어렵냐?
비행기 운전도 못하면서 뭘 씨발 뭐 한다고 뭐 병신아.
샹크스.
<laughs> 들어가자. 아, 좀 기다려줄까?
들어가자.
너도요, <laughs> 이영석씨.
이런 씨, 미친 새끼 리치. Yeah, all my life. 끝.
들어가야겠다. 자, 오늘 레이스 어, 사모장 카르마님께서 만들어주신 당신의 운은 좋나요? 복불복 데스런. 어, 약간 뭐 여러가지를 섞어서 되게 재밌었는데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부.